안녕하세요, 국민캠핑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고요. 어, 면허는 이 종 오토 면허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이천십칠 년식의 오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팔천육백사십 킬로미터입니다. 어, 차량 옵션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접이식 미러, 에어백은 운전석, 조수석, 사이드 에어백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썬루프랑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다 있고 통풍 시트는 운전석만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모두 양호입니다. 음, 일단은 슬라이딩 이 열 침상 공간으로 변환이 되는 거라 어, 좌식 상태에서도 뒤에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요. 침상으로 변환해도 두 분이 충분히 취침하, 취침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하나하나씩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한번 보시, 보실게요. 어닝은 이와 같이 피아마 어닝이 설치되어 있고요. 피아마 어닝 상태는 매우 양호합니다. 오염되거나 찢어진 데 전혀 없고, 그리고 어닝 등이죠. 어닝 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실내 공간은 대략적으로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건 제가 세부적으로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 바퀴 다 올 양호 상태고요. 앞 타이어, 뒤 타이어 모두 양호합니다. 뒤쪽에서 본 침상 공간이고요. 실내 공간에서 지금 의자가 변환이 되는 거고요. 안에 보시면 알겠지만 아이보리 색깔 커튼, 암막 커튼과 조명으로 상당히 이쁩니다. 일단 외관은 이 정도만 하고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접이식 백밀러는 이와 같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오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보시면 핸들 열선, 통풍 시트, 조수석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미션은 오토 미션이고요. 그리고 에어백은 운전석, 조수석 듀얼 에어백 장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에어백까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면 다 지금 보시면 아이보리 커튼으로, 암막 커튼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와 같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천정부터 해서 보시면은 사이드까지 A pillar, B pillar, 운전석, 조수석 썬루프 있는 공간까지, 그리고 저 옆면까지, 측면이죠. 측면까지 다 이와 같이 단열 방음 처리 해놨습니다. 조명도 여러 개 달아놔서 되게 이쁘고요. 들어가기 전에 어닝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검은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피아마 에프 사십, 그리고 안쪽 어닝 천 상태입니다. 어닝 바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사용을 별로 안 하신 것 같아요. 실내 같은 경우는 지금 입구에 조수석이죠. 입구 쪽에 보시면은 발판이 깨끗하고요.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워터 펌프 스위치입니다. 워터 펌프 스위치를 켜시면 이와 같이 펌프가 가동이 돼서 여기서 이제 개수해서 물을 쓸 수 있겠죠. 싱크볼이 이와 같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청수통, 오수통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어닝 바예요. 나중에 어닝 펼치시거나 접으실 때 쓰시면 되고요. 여기 워터 펌프가, 저소음 워터 펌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랍 같은 경우, 어, 테이블이죠. 야외 테이블은 이와 같이 빼셔서 바깥에서 간단하게 식사하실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차의 장점은 또 하나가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을 누르시고 뒤로 조정이 됩니다. 이와 같이 슬라이딩이 되기 때문에 운전석, 조수석 의자를 뒤로 제끼실 수가 있어요. 어, 고정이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운전석, 조수석이 좁다 보니까 불편함이 좀 많은데, 이 차는 슬라이드 방식이라 이와 같이 움직이시면 됩니다.
어, 실내 공간은 이와 같이 되게 넓어요. 의자가 슬라이딩 방식이라 레바를 올리시고 뒤로 빼시면 이와 같은 큰 공간이 연출되고요. 앞쪽으로는 냉장고 이 단 냉동이죠. 냉동, 냉장 다 되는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 실내 보여드릴게요. 냉동 공간이고요. 냉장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리기구죠. 조리기구와 수납할 수 있는 슬라이딩 방식에 숨어져 있는 조리기구 수납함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서랍 형식으로 되어 있는 수납함. 여기는 이제 창고식으로 뭐 이제 물건 같은 거 넣으셔도 되는데, 어, 포타포티도 원래 보관하라고 여기다가 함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혹시 비상 <laughs> 뭐 위급할 때, 갑자기 위급할 때 요거 빼셔가지고 포타포티로 어, 볼일 같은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간이 테이블이죠. 아까 보여드렸던 싱크볼. 천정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와 같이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아주 작업이 잘 되어 있고요. 보시면 아이보리 색상의 커튼이 운전석, 조수석, 앞쪽, 앞에 조수석 창문 전면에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설치되어 있고, 뒤쪽도 마찬가지. 썬팅은 여기 보실란가 모르겠는데 쓰리엠 어, 썬팅을 전면을 다 해놓은 차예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이나 열선 차단은 다 완벽하게 해놨고요. 조수석 쪽으로는 이와 같이 원목으로, 아주 감성적인 원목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 이 테이블 같은 경우는 이쪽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쪽 두 군데를 다 나중에 침상으로 변환하시거나 아니면 주행 중에도 이렇게 펼쳐 놓으신 다음에 여기 컵홀더가 있으니까 커피 같은 거 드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긴 자그마한 수납함이 있고 이백이십 볼트 시가째.
전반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더 이쁘긴 한데 일단은 저희 카페 국민 캠핑카 저희 카페도 올려놨으니까 사진으로 뭐 참고사항으로 한번 세부적으로 찍었으니까요. 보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유튜브 시청도 물론 좋지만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컨트롤 패널이죠. 이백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등이 다 조절이 됩니다. 보시면, 보시면 간접 조명이죠. 간접 조명이 이렇게 dimmer로 조절, 밝기 조절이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옆에 무드등이죠. 무드등도 조절이 다 가능하십니다. 다 조명은 다 dimmer로 설치해 놨어요. 그리고 메인 등은 이와 같이 조절이 되고요. 조명을 다 켜면 안에 색깔이 아이보리 색상하고 조명도 아이보리 빛이라 원목도 마찬가지고요. 되게 실제로 보시면 되게 감성적일 겁니다. 바닥도 마찬가지고 깨끗합니다. 차량 상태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의자가 침상으로 어떻게 변환되냐가 좀 중요하긴 한데, 그거는 제가 요거를 전체적으로 한번 차량 상태를 보여드리고 나서 변환해, 변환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빼먹었네요. 무시동 히터도 들어가 있고요. 무시동 히터는 이 리모컨이 별도로 있습니다. 썬루프 있고요. 실제로 보면 더 이쁘실 거예요. 의자는 이와 같이 빼실 수 있고요. 움직이죠? 슬라이딩이니까. 이제 트렁크 쪽에서 한번 이 차량만의 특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의자가 이만큼 튀어나왔죠. 이건 최대한 뒤로 밀어서 튀어나온 거고요. 이게 왜 이렇게 만들어 놨냐면 이런 식으로 등받이 쪽을 내리시고 이런 식으로 뒤로 눕히시면 야외에서 앉아서 바다를 볼 수 있는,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의자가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마찬가지로 앞으로 좀 당기시면 실내에서 감상할 수 있는 의자가 형성이 되고요. 여기 뒤쪽으로는 전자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함은 양옆에 사이드에 이런 식으로 원목으로 이쁘게 잘 설치해 놔서 물건 같은 거 올려놓기 좋으실 거고요. 수납함도 충분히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캠핑 장비는 어디다 실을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일단은 그거는 잠시 후에 변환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침상을 앞으로 밀면 엄청나게 큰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요. 웬만한 캠핑 장비나 낚시 장비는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공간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이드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이 앞에도 수납 공간이 다 있기 때문에 많은 짐을 갖고 다니지 않는 분들은 이 차량으로 충분히 차박이 가능하시고 웬만한 장비들은 다 집어넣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충분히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수납, 어, 침상, 침상 공간으로 변환하는, 뭐 변환하는 거는 뭐 제가 따로 오시면 설명은 해드리겠지만, 어, 일단 변환을 시켜 놓고 그리고 나서 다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와 같은 공간이 생겼습니다. 지금 변환한 상태고요. 길이를 한번 재봐야겠죠. 총 기장은요, 가로 사이즈가 옆에 활용 공간까지 따지면 여기서부터 재봐야겠죠. 천이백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대략, 대략 천팔백 정도, 일 미터 팔십 정도 나오네요. 뭐 키 크신 분이면 좀 <laughs> 발이 좀 튀어나올 수 있는데, 뭐 저쪽이나 저쪽, 어, 머리 쪽이죠. 여기다가 뭘 하나 보강을 하시면서 쓰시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한 백팔십이 훨씬 넘는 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고요. 살짝 튀어나온 정도는 뭐 감안하셔도 될 것 같고, 대부분이 키가 키 큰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이 정도면 뭐 낚시하시는 분들, 그리고 간단하게 차박, 부부끼리 여행하시거나 차박하시기에는 아주 훌륭한 캠핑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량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하고 가구 상태도 크게 오염되어 있는 곳도 없고요. 보시면은 디테일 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깔끔하죠. 상당히 깔끔한 편입니다. 매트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나는 뭐 오 인승, 사 인승 이런 거 필요 없다, 이 열 시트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어, 둘만 타고 다니시면 상관없겠지만 가끔 가다가 뭐 지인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데일리카로 사용을 많이 하시니까 자가용으로 쓰실 때, 그럴 때 사람이 탈 수 있는, 추가적으로 더 필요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럴 때는 일반적으로 이 인승 스타렉스 캠핑카는 사람을 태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럴 때는 많이 아쉬울 겁니다. 아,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어, 이상 국민캠핑카에서 이번에 입고된 스타렉스 중고 캠핑카 옵션사항이나 내용들은 그 유튜브 채널 화면, 동영상 화면 바로 밑에 보면 더보기라고 조그맣게 써 있습니다. 더보기. 꼭 그거를 클릭을 하시면 그 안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그거를 클릭을 안 하시고 전화하셔서 막 한 분이 아닌데 여러분이 계속 전화하셔서 이 옵션이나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면, 연식, 주행거리 이런 걸 물어보시면 제가 일일이 응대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항상 더보기를 꼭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중반이나 후반 정도의 옵션사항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자막으로 올려드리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싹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는 걸로 해볼게요. 예, 이상 국민캠핑카에서 그랜드 스타렉스 이천십칠 년식 중고 캠핑카, 차박용 중고 캠핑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핸드폰 번호로 전화하셔가지고 문의 주시고요. 저희가 이 차뿐만 아니라 스타렉스 캠핑카가 여러 대, 카인드 캠핑카도 있고요. 그리고 팝업이 되는 거죠. 유로밴 캠핑카도 있고, 그리고 이것도 팝업 되는 차량입니다. 옵션상이 상당히 좋은 차량인데 아직 저희들이 상품용으로 어, 꾸며놓질 않아 가지고 유튜브 차량 및 카페에 올리지 못했어요. 순차적으로 올릴 예정이고요. 만약에 뭐 올리기 전에 미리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먼저 선점하셔 가지고 마음에 드시는 거면, 마음에 드시는 차가 있다면 뭐 차를 미리 보시고 나서 계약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차후에 저희가 상품용으로 차량을 만들게 되면 뭐 지금 보셨던, 방금 보셨던 차량처럼 깔끔한 컨디션을 깔끔하게 만들어서 보내드립니다. 어, 이상 국민 캠핑카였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저희가 뭐 캠핑카들을 저희가 등록을 하거나 올리게 되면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